멀어졌어요.
드래프트 마지막 닐입니다.
과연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.
어, 봐야 돼요.
동, 같은데요?
봐야 돼요.
동타 같은데요?
봐야 됩니다 이거.
자, 이러면은 일 입장에서는 도망갈 수 있죠.
자, 여기서 주행으로 승부 보는 선택을 할 것인가?
자, 아직 아직 터, 지금 드랩 터지거든요.
자, 드랩으로 따라 붙었습니다.
붙었어요. 히어로가 다시 제쳐냈습니다.
자, 그러면
몸싸움.
몸싸움.
자, 이거 막판 타이밍이
닐이 앞서고 있는데요.
아, 근데 드랩이 살짝 먹혔거든요.
드래프트 드래프트 마지막 닐입니다.
과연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. 동,
어, 봐야 돼요.
동타예요?
봐야 돼요.
동타 같은데요?
봐야 됩니다 이거. 근데 진짜 간 근소 차이긴 하거든요.
기록은 기록은 일 등.
이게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? 이게 뭔가요?
이것이 드림아레나입니다.
이게 뭔가요?
진짜 꿈꾸는 것만 같은 장면 동타이밍입니다.
일 분 삼십 초
삼, 오, 오.
통결입니다.